어제 영상에서도 보면 어떻게 보면 딸과 엄마 모녀 사이인데 오히려 김주애가 더 부각이 되는 듯한 모습의 영상이 자주 잡혔거든요. 이거는 어떻게 해석해야 됩니까?
권력의 관점에서 보면은 부자지간에는 권력을 나눌 수 없다.
예.
반면에 그 모녀지간의 권력의 관점에서 볼 수 있을까?
예.
그렇다면은 저는 오히려 모녀지간에는 권력 관점보다도 지금까지 딸이 나름대로 백두 혈통이고 또 이 딸 바보를 할까요?
예.
김정은 위원장이 주애를 너무 좋아하고 항상 동행하다 보니까 이것은 그 소위 말해서 상하의 이런 계급의 관점이 아니라 오히려 딸을 돋보이게 함으로 하고 엄마는 좀 더 낮은 자세로 막 그러한 관점에서 그러한.
예. 예.